유럽의 흑사병이 창궐한 지 10년이 지난 여기는 14세기 노르웨이. 엄청난 치사율을 가진 최악의 전염병은 노르웨이 또한 집어삼키며 절반에 가까운 인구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황폐해진 나라 속 살아남게 된 사람들 대다수는 고향을 뒤로한 채 피난길에 오르게 되는데,
Tormod?
하지만 희망을 찾는 자들이 있는 반면 인간의 길 포기한 자들도 있었으니 싱의 가족들을 습격한 산적 무리들. 황폐해진 나라는 이미 무법천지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동생까지 잃게 되며 한순간에 가족들 모두를 잃게 된 싱. 하지만 산적 두목 다그마에겐 소녀의 가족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Ta med.
이유도 모른 채 산적들의 아지트로 끌려가게 된 싱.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이곳엔 또 다른 아이가 한 명 있었는데,
Hei! Har du hatt det bra?
그 아이의 정체는 다그마의 하나뿐인 딸 프리그였습니다. 비록 산적들의 손에 자랐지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프리그.
Frigg.
자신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어떤 물건인지 이미 알고 있었기에 프리그는 잡혀온 소녀가 그저 안타까웠습니다. 산적들이 잠시 자리를 비워둔 사이 프리그는 소녀에게 물을 건네주는데,
Frigg? Hva du holder på med, du?
하지만 다그마가 아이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For hver gang at hun prøver seg på noen ting, så skal du kappe av henne en finger. Du vet hva du har å gjøre innen sola står opp i morgen, sant?
Jeg skal kutte av henne en finger.
Kom nå.
그리고 다그마는 싱을 데리고 온 목적을 이야기하는데,
Jeg kan ikke få unger lenger. Og Frigg har så lyst på ei søster. En lille søster.
그저 프리그에게 동생을 안겨주기 위해 싱을 데려왔던 다그마.
하지만 다그마의 이런 잘못된 애정은 결국 선한 마음의 프리그를 깨우고 말았습니다. 산적들이 잠을 청하고 있던 사이 싱의 탈출을 도와준 프리그.
Gå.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면서 겁을 먹은 프리그는 싱과 함께 도망칩니다.
Kom.
Jeg løpt forbi dem.
Saumfar skogen tilbake mot leiren.
아이들이 자신들의 뒤에 있다는 것도 모른 채 산적들은 엉뚱한 방향을 수색했고 그 틈을 노려 다리를 건너려는 아이들. 하지만 얼마 못 가 들키고 맙니다.
Her! Ved juvet!
Frigg, bare stå der, jeg kommer og henter deg!
싱을 포기한 채 프리그만이라도 데려오고 싶었던 다그마. 하지만 프리그는 다그마를 외면한 채 떠나버립니다.
De kommer til å ta oss igjen. Vi må vekk fra stien.
그리고 다그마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무작정 험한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아이들.
Ta hånda mi.
하지만 아직 어린 프리그가 감당하기엔 힘든 길이었고 싱은 그런 프리그를 친동생처럼 아껴주며 아이들은 서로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집에서 프리그의 과거 이야기를 싱은 듣게 되는데,
Hvor er foreldrene dine? De ordentlige.
Jeg var alene når de fant meg. Manndauden hadde tatt mor og far.
사실 다그마의 친딸이 아니었던 프리그. 연약한 아이는 그저 살기 위해 그들 곁에 머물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문소리가 들리며 누군가 집에 들어오는데
Skulle varme oss. Vi går nå.
Stopp. Er dere sultne?
처음 만난 아이들에게 따뜻한 말부터 건넨 그는 집주인 마틴이었습니다.
Vi bestemte oss for å hvile her til i morgen.
그리고 싱과 프리그의 사정을 모두 알게 된 마틴.
Dagmar.
다그마를 알고 있었던 그는 그녀의 과거 이야기를 싱에게 들려줍니다.
Da manndauden kom til dalen her, så trodde folk at det var Dagmar sin skyld.
마을 사람들에게 이유 없이 마녀로 몰리며 눈앞에서 딸이 죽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다그마. 그녀 또한 손발이 묶인 채 물에 던져졌지만 그녀는 죽지 않고 살아있던 것이었습니다.
Så var det borte. Fant ingenting.
과거 상처가 있던 다그마에겐 프리그는 무엇보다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Du har sjøl vært på flukt. Hva ville du ha gjort?
Jeg ville fulgt dalen nedover. Prøvd å finne folk.
그렇게 다그마는 프리그를 포기하지 않았고 아이들은 이 사실을 모른 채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Først må du få bjørnen til å løpe etter deg. Så legger du deg ned, så reiser du opp spydet. Sikter mot springa.
결국 산을 내려온 다그마가 아이들을 발견합니다.
Hvem er han?
Kjempa samme. Vi dreper han og jenta. Er du klar?
Ja. Ja, jeg er klar.
아이들이 집으로 들어간 사이 조용히 기습할 계획이었던 다그마. 하지만 마틴이 이들의 낌새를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Få det frem på tunet!
Alle sammen fram på tunet.
Gjør dere klar til å løpe.
Slipp han!
Frigg! Frigg, kom ut, eller så slår jeg deg helseløs!
Jeg veit hvilken urett, men disse jentene er uskyldige.
Dagmar.
결국 인질로 잡힌 아르비드와 프리그 중 선택을 해야 했던 다그마. 그녀의 선택은 프리그였습니다. 다그마의 잘못된 선택으로 결국 죽게 된 아르비드. 상처를 입게 된 마틴은 아이들이 도망칠 수 있도록 최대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절벽에서 길이 막히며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던 아이들. 마지막까지 자신을 거부하는 프리그에게 다그마는 무릎을 꿇으며 용서를 빕니다.
Frigg, jeg vet at jeg har gjort så mye. Men Frigg, jeg lover at jeg skal forandre meg. Vi starter på nytt igjen, bare jeg og du.
Hvis jeg blir med, lar dere Signe gå da?
Selvfølgelig.
처음 보는 다그마의 모습에 어린 프리그는 결국 마음을 돌리게 되지만 이 모든 건 사실 프리그를 갖기 위한 다그마의 계략이었습니다. 결국 절벽에서 떨어지며 싱은 다시 한번 다그마로 인해 소중한 것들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남게 된 싱은 마틴의 무덤을 만들어 주었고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앗아간 다그마에게 끔찍한 복수를 결심합니다. 정체 모를 소리에 산으로 들어오게 된 다그마의 부하. 싱은 마틴에게 배운 대로 사냥감을 자신 쪽으로 유인했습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산적을 죽이며 자신감을 얻게 된 싱은 이번에 산적의 무기를 훔쳐 그를 유인했습니다.
Langs pila.
하지만 다그마는 자신의 부하들과 달랐는데 아지트에서 모습을 감춘 뒤 어딘가에서 싱을 기다리고 있었던 다그마. 싱은 그 사실을 모른 채 묶여있는 프리그를 도와줍니다. 결국 다그마의 기습으로 다시 한번 도망치게 된 싱. 하지만 이번엔 다그마 또한 싱의 타깃이었습니다.
Mamma! Mamma.
때마침 나타난 프리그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던 싱. 다그마는 결국 마지막까지 프리그에게 외면당하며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복수를 마친 싱은 동생의 무덤을 만들어 주었고 동생에게 전달하지 못한 선물을 프리그에게 줍니다.
En rune.
Familie.
그렇게 가족을 잃은 아이들이 서로 가족이 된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